야!
줘봐, 엄마가 줄게.
왜?
엄마. 엄마 휴대폰이 불고 있어, 바람을. 자. 아이고, 우리 딸 참 잘 먹네.
그게 오른손이야? 왼손이야?
좀 씹으면서 먹을 수 없을까?
씹으면서 먹는다.
자. <laughs> 미안해. 아, 떨어진 거는 먹지 마. 왼손 잘 쓰네.
아니, 오른 아니야, 봐.
어째 저렇게 먹는 거에는 늘 최선을 다할까?
맛있?
좀 씹어, 소연아. 너 그냥 얼른 하고 그냥 바로 삼켜버리잖아. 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야.
꼭꼭 씹어.
음, 꼭꼭만 씹으면 되지.
그렇게 싹싹 긁어서 앞으로 가져와서 먹으면 되겠네. 응, 그렇게 가져와서. 아, 내일 이비인후과도 가야겠구나.
왜 이렇게 눈우가 소리가?
좋아?
이모 집 안 가는 대신에 짜파게티를 얻었어? <laughs> 아이, 귀여워.
더 좋아. 더 좋아.
더 좋아?
응, 응.
다행이네.
줄이보다.
좀 씹어. 머리카락 좀. <laughs> 머리카락 먹겠다. <laughs> 먹었네.
응.
어, 어, 뭐, 너, 너 짜파게티 그 먹, 묻을라.
짜파게티 묻는 거, 묻는 게 무슨 상관이야.
그럼 그 손에 묻으면 지울 수가 없잖아.
지울 수 있어.
응, 그래, 알았어.
새로 갈면 되지.
그래, 그러자.
뭐 씻을 때도 또 갈아야 되잖아.
소연아, 소리 지르지 말고 먹어. 왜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먹어? 그리고 너 완전히 배드매너야. 꼭꼭 씹어. 물 됐겠다. <laughs> 지훈이 올 때 됐어. 빨리 먹어.
하영이 이모가 이쪽으로 데려다줘.
그런가 봐.
무슨 소리가 나나?
집에 안 올 거라고 울고 있대.
왜?
<laughs> 아영이 집에서 잘 거래.
그럼 하영이 집에서 살지.
아, 그럴 수 없지.
왜?
아, 진짜 맛있게 먹는다. 맛있게 먹는다고.
말하지 마. 엄마가 말하지 말라고.
응, 알았어, 알았어. 다 먹었네. 엄마가 이제 마무리 해줄까? 응? 할 수 있겠어?
응. 이렇게 먼저. 아!
엄마가 해줄게.
아니, 괜찮다고 했잖아!
응, 알았어.
야!
접시 쉽게 따. 됐어?
응, 왜?
맛있는 식사였다.
아주 맛있다. 응, 이렇게 먹어.
많이 묻었어. <laughs>
<laughs>